반갑습니다. 금일코인 비체인 관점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제가 알트코인 영상들 많이 올려드렸는데 영상 중에 제가 최악의 시나리오가 있다라고 영상 중에 말씀드린 부분이 있어요. 근데 그 시나리오를 폐기시킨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 폐기 관점을 다시 들고 와야 할 것 같습니다. 시나리오를 수정해서 알트코인 관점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. 네, 비체인 코인이고요. 제가 이쪽을 에이비씨로 봤었고 그 다음에 여기를 A로 묶었고 이쪽을 B 수렴 구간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 관점을 폐기하고 이쪽이 수렴이 아닌 플랫이 나온 것 같아요. 이쪽에 C 미달로 플랫이 나온 것 같고 그 다음에 나올 게 이제 C 임펄스가 진행될 것 같습니다. 그림 그려보자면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. 네, 임펄스가 나오면 가격이 상당히 밑으로 하락을 하겠죠. 하지만 저는 이 부분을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혹은 남들보다 저점에서 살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제 말은 이 구간에서 풀매수를 들어가라는 말이 아닙니다. 제가 어제 비트코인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어요. 저는 분할로 진입을 할 거다. 그 구간은 비트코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제가 텔레그램에서 실시간으로 정보랑 관점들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기다리는 건 알트코인 불장이잖아요. 그래서 저희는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면 정말 좋은 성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.